서울삼육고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가오는 8월 19일 화요일, 우리 학교의 새로운 리더를 뽑는 학생회장 선거가 열립니다. 먼저 기호 1번 후보입니다. 2학년 김명준, 2학년 정혜서, 1학년 최국준 학생입니다. 주요 공약은 학생 맞춤 지원 프로그램, 성적 분석 서비스, 그리고 SNS를 통한 소통 강화입니다. 다음은 기호 2번 후보입니다. 2학년 원덕록, 2학년 구하은, 1학년 정하휼 학생입니다. 사복DAY FESTIVAL, 생활 편의시설 개선, 간식 포차 운영, 고3동 옆문 개방 등을 약속하며 이번 선거는 학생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더 즐겁고 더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소중한 과정입니다. 서울삼육고 학생회장 선거. 날짜 8월 19일 화요일. 장소 각 학급 지정 투표소. 여러분의 한 표가 학교의 미래를 만듭니다. 서울삼육고의 새로운 학생회장, 여러분의 소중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